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네, 목소리도 이제 생으로 보여드리고 오늘 편집도 안 했어요. 왜 오늘 이렇게 했냐면은 바로 네, 이백 그거 제가 그 당첨자를 아직 말 안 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당첨자를 그 말할 거예요. 네, 일단은 이번에는 되게 진짜 완전 애매했고요. 그리고 완전 음, 살짝 실망이라고 해야 할까? 좀 그랬어요. 어차피 제가 이렇게 바, 이렇게 방송하고 그런 게 많이 안 됐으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아주 크게 이뱅을 열어가지고 네, 한번 이뱅을 한, 이뱅 땡의 동영상을 한번 띄워볼게요. 일단은 처음에는 네, 물풀이고요. 물풀. 그리고 그리고 이거는 빨대이고요.
초콜릿.
네, 그리고 이거는 네, 식소다예요. 이게 진짜 카메라 때문에 잘 안 보이네. 이게 식소다예요. 제가 왜 식소다를 했냐면은 이제 액체괴물 만드는데 너무 많이 붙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식소다로 네, 이제 액체괴물 잘 안 붙으라고 했어요. 네, 그리고요. 이 토핑이 있는데 이게 토핑이 떨어졌거든요. 이제 이게 토핑인데 액체괴물 만들 때는 아니면 제가, 제가 당첨자가 미니어처랑 좀 관련돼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토핑까지 준비했고, 그리고 이거는 아이클레이요. 이 아이클레이는 어, 원래 아이폼으로 액체괴물 만드는 건데 아이클레이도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아이클레이로도 그 미니어처인가 그것도 만들 수 있고, 네, 그리고 액체괴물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건 생크림 점토인데, 생크림 점토는 뭐냐면은 어, 액체 괴물이에요. 근데 아주 찐득찐득한 액체 괴물이고 되게 생크림처럼 부드러워서 생크림 액괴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덤이죠. 덤은 바로 진짜 놀라실 겁니다. 네, 클래식 초콜릿이고요. 진짜 새거. 그리고 리라쿠마 지우개인데 이게 리라쿠마 지우개 또 이게 되게 새 거라 보니까 이렇고요. 네, 좋죠? 네, 이렇게 있는데 네, 이렇게 한번 나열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열해 보았는데요. 이게 이렇게 이게 이렇게 다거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아이클레이는 제가 이거 한 통은 아니고 그냥 한 통의 절반? 한 이분의 일 정도 준 것 같아요. 한 사분의 일인가? 그 정도 준 것 같아요. 그리고 궁금한 거는 이 빨대죠. 이 빨대는 특히 풍선 액괴 있잖아요. 그거 만들 때 되게 그 뭐라 해야 될까? 풍선 액괴 만들 때 이게 풍선을 불 때 이게 빨대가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섞을 때도 잘 필요하고, 이거는 물풀이죠. 물풀. 아모스 물풀 요즘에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막 미니어처 만들 때도 물풀 사용하시고 그러는데 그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당첨자를 말할 시간이죠. 당첨자는 바로 네, 미니의 만물상님이십니다. 왜냐하면 신청한 사람이 미니의 만물상님밖에 없, 없, 없고요. 네, 그래서 제가 구독하는 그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미니의 만물상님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거, 이거 제가 미니의 만물상님이랑 친구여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제가 그때 나눠주, 아, 나눠준, 주려고 해요. 그래서 그때 받으시면 되고요. 어, 만약에 시청하신 미니의 만물상님이시라면은, 어, 꼭 동영상에 후기 정도만 남겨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메리애플이었습니다.